코로나 팬데믹 이후 급격히 늘어난 배달음식 주문과 함께 일회용기 사용과 음식물 쓰레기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여러 환경단체들을 만나 이야기를 하던 중 쓰레기 박사님에게서 결정적인 힌트를 얻었습니다. 스몰 플라스틱은 사용을 줄이는 게 답이지요. 스몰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도록 돕고 올바른 분리수거법을 알려주고 다회용을 유도하는 일, 이것을 배민이 해준다면 실질적으로 환경에 도움이 될 거예요. 2021년 4월, 바로 여기서부터 배민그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일회용 수저 포크 안 받기를 기본으로 설정하는 일. 2019년 배달의 민족은 업계 최초로 일회용 수저 포크 안 주셔도 돼요 기능을 도입했는데요. 기존에는 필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선택권을 줬다면 이제는 꼭 필요한 사람만 체크해서 받도록 기본 설정을 바꾸었습니다. 6월부터 바뀌는 이 변화에 대해 우리는 오운드 미디어 외에도 오프라인 콜라보레이션, 유튜브 PPL, SNS challenge 등 다방면에서 일회용 수저 포크와의 이별을 알렸습니다. 먼저 아름다운 가게와 콜라보를 진행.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일회용 수저 포크를 전국 취약계층 대상 무료 급식 지원단체에 전달했습니다. SNS에서는 다회용 수저 사용을 다짐하면 1,000원씩 적립하는 챌린지를 진행, 세계 자연기금에 적립금을 기부했습니다. 그 외에 유튜브 채널들과의 브랜드 PPL, 영상 광고를 만들어 디지털 매체에 집행하고 배달의 민족 앱 내 알림과 오운드 미디어 등에서 지속적으로 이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새로운 변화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었고 기본 설정을 변경한 지 한 달 만에 일회용품을 안 받는 고객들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늘어나 일회용품 구입비 수백억 원과 폐기물 수거비 수십억 원의 절감, 소나무 수백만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올바른 분리배출법을 쉽고 명확하게 알리기. 배달 음식을 먹은 뒤 나오는 쓰레기에 올바른 분리배출법을 알려주는 콘텐츠를 제작하여 유튜브 및 SNS에 꾸준히 발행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시청하며 긍정적인 댓글이 쌓였습니다. 이 밖에도 기본 반찬 안 받기, 포장 주문 시 4컵 사용, 배민 문방구 업사이클링 제품 제작 등 지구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차근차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배민그린 많이 기대해주세요.